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님들께 언제나 사랑받는 유니클로 입어보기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 유니클로 콜라보 컬렉션 중에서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유니클로 U 이십오 년 봄 여름 컬렉션이 삼월 이십일일 공개될 예정인데요. 세련된 파스텔 컬러와 가볍고 유연한 소재가 특징인 이번 컬렉션은 일상생활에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아이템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하이엔드 못지않은 감각적인 컬러와 실루엣을 이번 시즌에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은 추천 아이템이 이번에 정말 많거든요. 이 아름다운 재료들을 어떻게 입으면 조화롭고 멋스럽게 소화할 수 있을지 봄, 여름 스타일링 제안도 드리면서 유니클로 U 컬렉션 제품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룩은 유니클로 U 컬렉션 중에서 대중적으로 제일 많이 입으시고 저도 매년 구매해서 사계절 N년차 활용해서 입고 있는 크루넥 반팔티와 와이드 팬츠 조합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번 크루넥 반팔티 컬러가 열한 가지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크루넥 반팔티 소재가 워낙에 탄탄해서 오래 입어도 변형이 거의 없잖아요. 그만큼 품질이나 디자인의 장점은 워낙 다들 잘 아시는 제품이고, 이번에 나온 와이드 팬츠 컬러와의 궁합을 보여드리면서 세 가지 컬러 세모pick으로 추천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크루넥 반팔티는 핑크 컬러 미디움 사이즈 입고 있고요. 코튼 와이드 팬츠는 light purple 컬러 woman 오십팔 사이즈 같이 입고 있습니다. 이 팬츠가 또 출시되면 품절 대란 날 것 같은 그런 와이드 팬츠인데요. 소재나 디자인이 조금씩 변형되면서 매년 유니클로 U 컬렉션에서 나오는 와이드 팬츠인데 컬러가 흔하지 않게 고급스러운 퍼플 톤이라서 깨끗하게 예쁜 밝은 그레이 톤에 살짝 보라색을 한 방울 떨어뜨린 느낌의 컬러가 아주 오묘하게 예쁜 팬츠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인 핏이 너무 와이드하지 않아서 저는 특히 마음에 듭니다. 같은 디자인 다른 컬러 조합으로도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크루넥 반팔티 올리브 컬러는 텁텁하지 않은 카키라서 색감이 참 예쁜 것 같고, 살짝 노란기가 도는 베이지 코튼 와이드 팬츠도 버터 같은 색감이라서 컬러가 진짜 사랑스럽죠? 올리브 컬러와 버터 컬러 컬러 매치가 유니크하면서도 또 자연스러워서 귀여운 팬츠와 반팔 티셔츠의 조합인 것 같습니다. 컬러도 좋지만 역시 black and white가 진리다 하시는 저 같은 분들을 위한 화이트 크루넥 티셔츠와 블랙 와이드 팬츠의 조합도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한번 입어서 보여드려 봅니다. 와이드 팬츠가 제가 앞에 보여드린 light purple, 베이지, 그리고 이렇게 블랙 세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요.
밝은색 팬츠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블랙 컬러 와이드진 꼭 구매하시는 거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소재가 너무 두껍지 않으면서도 바지의 모양을 예쁘게 어느 정도 적당히 잘 잡아주는 요 두께감이라서 여름에 입기 너무 좋은 예쁜 블랙진입니다. 두 번째 룩은 이번 시즌 저의 one pick 착장인데요. 내가 좀 layered look을 즐긴다, 멋스러운 sleeveless top을 찾고 계신다 하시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수피마 코튼 sheer롱 sleeveless 티 이 제품을 저는 꼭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Light gray 컬러 medium 사이즈로 몸에 살짝 맞는 사이즈로 입고 있는데요. 한 사이즈 up해서 좀 더 loose하게 입으셔도 굉장히 예쁜 sleeveless top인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부드럽고 얇은 소재라서 상체가 여리여리해 보이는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는 sleeveless top입니다. 허리를 빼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엉덩이를 덮는 디자인이라서 길이감이 다른 니트라든지 아우터에 매치해서 layered 아이템으로 활용하기 예쁜 부드러운 소재감의 sleeveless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팬츠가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허리에 핀턱 플리츠가 이렇게 두 개 들어가서 허리는 짤록하고 허벅지 라인은 좀 풍성하게 떨어지는데 발목으로 갈수록 살짝 좁아지는 디테일이 제 취향에는 너무 멋있고 매력적으로 느껴지거든요. 모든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의 팬츠는 아닐 수도 있지만 르메르 브랜드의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분명 탐내실 만한 셀턱 와이드 팬츠입니다. 저는 유니클로U 컬렉션이 공개되면 가장 먼저 확인하는 아이템이 언제나 원피스인데요. 지금 입고 있는 코튼 셔츠 원피스는 그 어느 때보다 제가 유니클로U 컬렉션에서 원하는 감성을 가장 잘 담고 있는 원피스입니다. 컬러와 소재도 그렇고 특히 이렇게 어깨를 살짝 덮는 봉긋한 프렌치 슬리브 소매 디테일도 굉장히 단정하면서 시원하면서 우아한 르메르 감성을 제대로 담은 한 끗 디테일이라고나 할까요? 뒤에 입어서 소개해드릴 보라색 니트랑 같이 이렇게 매치해가지고 한번 입어봤는데 실루엣이 단정하면서 자연스럽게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셔츠 원피스입니다. 허리끈을 살짝 묶으면 좀 더 청순한 느낌 나는 것 같고요. 허리끈을 묶지 않아도 실루엣 자체가 굉장히 멋스럽고 너무 박시하지 않게 은근하게 슬림해 보이는 전체적인 비율도 굉장히 예뻐서 제가 입은 light gray 컬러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드리고 블랙도 깔끔하고 시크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번째 룩은 저의 장기인 layered styling을 살짝 뽐내본 착장입니다. 이번 컬렉션에 이렇게 텁텁하지 않은 예쁜 보라색 아이템들이 곳곳에 눈에 띄는데요. 저는 보라색을 그렇게 즐기지 않는 사람인데도 입으니까 전혀 어색함이 없고 얼굴에도 생각보다 되게 잘 붙더라고요. 박시해 보이지만 마냥 펑퍼짐해 보이지 않고 은근히 입으면 슬림해 보이는 롱 셔츠 퍼플 컬러 medium 사이즈를 지금 제일 위에 입고 있습니다. 이 셔츠도 앞에 보여드린 원피스처럼 어깨를 살짝 덮으면서 여유있게 떨어지는 French sleeve 스타일의 소매가 굉장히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셔츠인데요. 여름에 밑에 시원한 와이드 팬츠에 flat shoes 신으면 굉장히 자연스럽고 심플한 여름룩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은, 단품으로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컬러가 멋있는 여름 sleeveless 셔츠입니다. 같이 매치한 팬츠는 이지 커브 팬츠 natural 컬러 woman M 사이즈 제가 지금 입고 있습니다. 허리가 보시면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고 여유 있는 핏의 팬츠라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왔거든요. M 사이즈인데도 큰 느낌이 있어서 이지 커브 팬츠는 사이즈를 한 단계나 두 단계까지도 작은 사이즈 선택해서 입으시면 핏이 더 예쁘지 않을까 싶고, 저도 small 사이즈나 X small까지도 입으면 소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조금 여유있게 사이즈가 나온 팬츠입니다. 이너로 입은 크루넥 스웨터도 저는 basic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summer 니트인데요. 면 폴리에스터 혼방 소재인데 보시면 린넨 니트처럼 조직감이 자연스럽고 그렇게 두껍지 않아가지고 시원한 느낌으로 여름까지 에어컨 바람 나오는 실내에서 입기 아주 딱 좋을 것 같은 니트 스웨터고요. 보라색 컬러가 유난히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어깨에 걸친다든지 허리에 묶어서 컬러 포인트 아이템으로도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크루넥 스웨터 베이지 컬러도 입어봤습니다. 버터 같은 예쁜 노란기가 도는 니트고요. 소재감이 무겁거나 전혀 두껍지 않아가지고 이런 high waist 팬츠에 허리를 넣어서 입어도 실루엣이 둔해지지 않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크루넥 니트입니다. 두 번째 룩에서 소개해드렸던 셀턱 와이드 팬츠 dark gray 컬러랑 같이 입어봤는데 컬러감이 두 개 잘 어울리죠? 앞에 입어서 보여드렸던 light gray 셀턱 와이드 팬츠랑 지금 입고 있는 dark gray 와이드 팬츠 둘 다 색깔도 너무 예뻐가지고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두 가지 컬러 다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입고 있는 블루종도 같은 컬러 셋업 스타일로 연출해서 한번 입어봤습니다. 블루종 자켓 저는 지금 미디움 사이즈 입고 있는데요. 이런 스탠다드한 블루종 자켓이 여성분이 입기에 좀 사이즈가 크거나 벙벙하면 잘못하면 찐 작업복처럼 보일 수도 있잖아요. 이번에 나온 유니클로U 블루종 자켓은 팔 길이나 품은 살짝 길고 여유있게 나오고 몸 부분은 또 핏이나 길이감이 크지 않고 정 사이즈 느낌의 비율로 나와가지고 여성분들이 입었을 때 스탠다드한 느낌을 내면서 작업복 같지는 않은 예쁜 비율과 깔끔한 스타일의 블루종 점퍼입니다. 안에 이너로 입은 크루넥 스웨터 컬러에 맞춰서 내추럴 컬러도 한번 입어봤는데 어떤가요? 이 컬러도 지금 착장에 잘 어울리죠? 이번 U 컬렉션에서도 캐주얼한 코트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코튼 후드코트 블랙 컬러 미디움 사이즈를 저는 입고 있습니다. 딱 보기에도 사이즈가 오버사이즈로 큼지막하게 나온 것 같죠? 미디움도 멋있기는 한데 저는 스몰이나 엑스 스몰까지도 입을 수 있을 정도로 좀 크게 나온 코트입니다. 이 코트의 유니크한 점은 주머니가 이렇게 위에 있고 주머니 밑쪽으로 살짝 허리보다 낮은 선으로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서 허리선을 살짝 조이면 짧은 자켓 밑에 레이어드해서 입은 것 같은 실루엣을 연출할 수도 있고, 펼쳐진 후드의 실루엣도 마치 세일러 룩처럼 입었을 때 보여지는 실루엣이 르메르 감성으로 아래쪽으로 뭔가 풍성하게 축축 처지는 실루엣이 굉장히 멋스럽고 귀엽고 유니크한 코튼 코트입니다. 코트 안에 입은 수피마 코튼 오버사이즈 티셔츠는 올여름에 정말 인기 있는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저 혼자 예상을 한번 해보는데요. 박시한 사이즈인데 가볍고 얇고 부드러운 소재 때문에 여리여리한 핏으로 연출되는 반팔 티셔츠입니다. 이렇게 얇고 가벼운 티셔츠는 단품으로 하나 입었을 때 여름에 시원하고 편하게 입기 좋은 장점도 있겠지만 소재가 얇기 때문에 안이나 위에 다른 아이템을 레이어드해서 연출하기도 굉장히 편해가지고 사계절 활용도가 높아지는 그런 반팔 티셔츠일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일곱 번째 룩은 U 컬렉션이기 때문에 가능한 독특한 실루엣을 담은 착장으로 스타일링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아우터 굉장히 편해 보이는데 디테일이 심플해가지고 은근히 단정한 독특한 느낌이 있죠. 드라이 스웨트 후드 가디건 베이지 컬러 우먼 미디움 사이즈 지금 입고 있습니다. 스포티한 감각이 있는 아우터인데 흔히 들어가는 자크라든지 스트링 디테일이 없어가지고 가디건 같기도 하고 후드 같기도 하고 재킷 같기도 한, 편한데 너무 스포티하지 않게 약간 클래식하면서 귀여운 감각으로 입어볼 수 있는 유니클로 U 컬렉션이기 때문에 만나볼 수 있는 아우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너로 입은 코쿤 스웨터 sleeveless도 정말 실루엣이 독특하고 굉장히 고급스럽거든요. 앞모습은 round neck의 단정한 니트 sleeveless fit인데 뒷모습은 또 draping된 독특한 실루엣이 굉장히 특이하고 감각적인 니트 top이고요. 어깨 핏이라든지 딱 모여지는 허리 라인이라든지 주름 디테일 같은 것들이 좀 신기한데 설계가 잘 된 옷이라는 느낌을 받아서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쁜 니트입니다. 출시되면 꼭 매장에 가셔가지고 몸에 맞는 사이즈로 한번 입어서 시착해보시는 거 추천드리는 니트고요. 같이 입고 있는 바지 너무너무 귀엽고 예쁘지 않나요? 올 여름은 진짜 딱 이렇게 무릎까지 오는 버뮤다 팬츠가 필수 쇼핑 아이템인 것 같고요. 이번 유컬렉션에서도 네 가지 컬러의 버뮤다 팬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유컬렉션답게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디테일보다는 이렇게 배꼽 위로 올라오는 하이 웨이스트의 정도라든지 전체적인 길이감 그리고 적당한 와이드 핏 같은 것들이 전체적인 실루엣이 굉장히 예쁘게 깔끔하게 나온 버뮤다 팬츠입니다. 저는 데님 소재 버뮤다 팬츠가 잘못 입으면 좀 둔해 보이기도 하고 다리가 짧아 보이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유컬렉션 요 데님 팬츠는 하이 웨이스트로 허리 끝까지 올라와서 다리가 은근 길어 보인다고나 할까요? 약간 레트로 감성이 느껴지는 여자 몸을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데님 버뮤다 팬츠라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코쿤 스웨터와 버뮤다 팬츠 조합을 블랙에서 베이지로 바꿔서 한번 또 입어서 보여드려 봅니다. all black은 시크한 느낌이었다면 베이지는 또 고급스럽고 여유 있는 분위기가 있죠. 스웨터랑 버뮤다 팬츠의 베이지 컬러 역시 흔하게 볼 수 있는 베이지가 아니라 살짝 버터 한 방울 노란기가 예쁘게 도는 컬러감이라서 이번 유컬렉션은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컬러 때문에라도 좀 더 소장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하나 들여다볼수록 은근하게 멋스러운 아이템들이 많아서 이번 유컬렉션 출시되면 매장 가서 한번 직접 보시고 입어보시는 거 특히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천십오 년 첫 출시부터 제가 굉장히 애정했던, 심지어 십오 년도에 산 유컬렉션 와이드 청바지를 제가 지금도 사계절 너무너무 잘 입고 있을 만큼 시간이 지나도 뒤처지지 않는 디자이너의 감성이 잘 담긴 유니클로 유컬렉션 이십오 년 봄, 여름 신상품들을 가장 빠르게 입어보고 리뷰해드리는 영상 오늘도 열심히 찍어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저와 함께 봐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 보시는 구독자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